자, 이 부로 우리 이 유한 가환군가 순환군의 직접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다시 또 이야기하지만은 정수를 소인수 분해하듯이 또 치환 있죠. 치환을 순환 치환의 곱으로 나타내듯이 이제 뭐를 하고 싶다고? 유한 생성되어지는, 유한개 원소로 생성되어지는 그런 가환군의 경우도 역시 순환군의 직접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형태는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제 최소 공배수가 뭐냐? 우리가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최대 공약수가 뭐였습니까? 다른 공약수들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공약수. 그러니까 우리의 양수 범위 내에서는 제일 크다 해서 최대란 말을 씁니다. 다른 공약수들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공약수니까 다른 공약수들의 배수, 공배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모든 공약수들의, 공약수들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 세대 공약수 중에서 배수가 되는 것을 이야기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최소 공배수는 뭐냐? 말 그대로 다른 공배수들을 나누는 공배수입니다. 다른 공배수들을 나누는 공배수. 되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최소 공배수다. 공배수 중에서 다른 공배수들을 다 나누는 공배수다. 그럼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공배수 더하기 공배수 빼기 해도 공배수라는 이야기는 어떤 것의 모든 공배수를 모으면 이러한 것들의, 이러한 것들의 모든 공배수를 모으면은 그것이 바로 정수의 부분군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수의 부분군이다. 부분군이 된다. 그러면 정수라는 것은 순환군이었습니다. 그러면 순환군의 부분군은 순환군이었지요. 그래서 우리 이런 모양으로 나타낸다. 이 N가 바로 뭐냐? 생성원소였습니다. 생성원. 그죠? 그러면 이 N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소 공배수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N가 바로 최소 공배수다. 다시 말해 이것을 적을 때 이것은 이렇게도 적는다.
모든 공배수들이 이루는 것은 부분군이다. 부분군은 순환군이다. 부분군의 이 순환군의 생성원소, 생성원소는 바로 요 n을 이야기한다. 다시 말해 이 공배수에 들어가는 가장 작은, 가장 작은 양의 정수다. 이 양의 정수를 두고서 우리는 결국은 공배수이면서 다른 공배수들은 이 n의 배수들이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다른 공배수들을 나누는, 나누는 공배수를 말한다. 그죠? 나누는 공배수를 나눠진다. 공배수. 자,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할까? 최소 공배수 표시를 이래 하죠. 사, 육, 뭐 하나 뭐 할까요? 에, 십육 이래 해봅시다. 이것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 하면 최소 공배수 사와 육과 십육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다 배수가 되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거 뭐가 될까요? 우리가 계산할 때 사, 육, 십육, 이, 이, 삼, 팔, 이, 일, 삼, 사. 그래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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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십육, 사십팔. 자, 이 사십팔이라는 이 숫자가, 이 숫자가 바로 최소 공배수였습니다. 이 사, 최소 공배수예요. 그럼 사십팔은 다른 공배수 사도 육도 십육의 공배수가 되는 거는 전부 다 사십팔의 배수가 되더라. 사십팔의 배수가 바로 사와 육과 십육의 공배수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것은 형태가 이런 것을 다 모으면은 사십팔 씨라고, 사십팔의 배수들, 사십팔의 배수들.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바로 공배수죠. 공, 사십팔이 공배수인데 이것의 배수 역시 공배수 아니겠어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배수라는 것은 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 부분군으로 생각할 수 있고, 부분군의 생성 원소가 최소 공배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이렇게 할 때에 이런 이야기는 어, 이것의 원소는 이러한 순수 n-tuple로 나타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이수, 유한 이수 알아이를 가진다면은 이것의 이수는 뭐냐? 바로 에이원의 이수가, 에이원의 이수가 알원이고 에이투의 이수가 알투, 이것의 알엔이라면 이것의 이수는, 이것의 이수는 알원과 알투와 알엔의 최소 공배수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K를 해가지고 에이원, 에이투, 에이엔 해가지고 이것이 영, 영, 항등 이렇게 돼야지만이 이제 K가 이렇게, 이 K는 뭡니까? K는 이렇게 되어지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양을, 양수를 우리는 이수라 하죠. 이수라 하죠. 자, 이렇게 하면 케이 에이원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에이원의 이수가 알원이라 했어요. 알원, 에이원이 바로 영입니다. 다시 이 K 중에서 제일 작은 수가 알원입니다. 이 K는 뭐냐? 이 K는 바로 K는 알원의, 알원의 배수예요. 그죠? 알원의 배수다. K는. 그러면 K, 같은 방법으로 케이에이투 하면 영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은 알투 에이투가 영이니까 에이투의 이수가 알투라 했으니까 K 역시 알투의 배수가 됩니다. 결국 와서 K라는 것은 여기 있는 에이원의 이수, 에이투의 이수, 에이엔의 이수의 공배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공배수 중에서 이제 가장 작은 거, 그게 바로 최소 공배수잖아요. 그래서 이것의 이수라는 것은 이것을 이렇게 만드는 K 중에서 가장 작은 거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말하면 알원, 알투, 알엔의 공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바로 최소 공배수가 이 원소의, 이 원소의, 이 원소의 이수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되겠죠? 다음에 그래서 이 한번 풀어보자. 여기에서 이 군에서 이것의 이수를 구하라. 우선 팔의 이수를 구하고, 팔의 이수를 구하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 N의 아, T의 N 이래가지고 구하는 것이 이수였죠. 우리 기억을 할 거라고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팔, 팔, 십이, 삼 해서 팔의 이수는 삼이고, 같은 방법으로 하면 사의 이수는 십오고 십의 이수는 십이다. 그러면 삼과 삼과 십오와 십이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원소의 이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산을 하시도록 하고, 그것은 이 톱니바퀴 이야기하고 같은 내용이다. 이렇게 맞물려 갈 때에 이게 돌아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초, 초등학교 때 이런 문제 많이 나오죠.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면은, 돌아가면은 언제 다시 제자리에서 똑같은 형태로 맞물려지겠느냐 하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다. 기억을 하시고 넘어갑시다. 자, 이렇게 할 때에 우리가 군, 이 군의, 이 군의 생성 집합은 이렇게도 이 두 개 원소가 이것을 생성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이것에 의해서 생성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벡터 공간에서는 생성하는, 생성하는 요 집합이, 집합이 우리가 전부 다 서로 독립인 거, 독립인 것의 경우에는 원소의 개수가 같다. 그래서 차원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군에 있어서는 이렇게 생성하는 집합이 서로 독립입니다. 독립이 일, 제로는 제 일 못 만들어요. 그죠? 그래서 서로 독립인데도 불구하고 생성하는 집합이 이렇게 두 개도 되고 이렇게 한 개도 되더라. 두 개도 되고 한 개도 되어서 우리가 생, <clears throat> 이 서로 독립인 생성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같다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벡터 공간에서는 같았죠. 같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 차원이라는 말을, 이 생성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차원이다. 항상 원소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차원이다 라는 말을 쓴다. 기저라는 말도 나오게 되고, 이렇게 벡터 공간 할 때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이점이 두, 이 구조와 이 구조들 사이에 이런 또 다른 성질을 가진다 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자, 이럴 때 이것의 원소에서, 이런 원소에서 우리가 이 에이아이를 제외하고 전부 다 항등원이 되게 하는 이런 원소들 다 모아놓으면은 역시 부분군이 되어집니다. 당연히 부분군 되겠죠. 그죠? 부분군이 된다. 뭐의 부분군? 주어진 이것의 부분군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부분군이 되어지면은 이것을 이렇게 표시를 하겠다. 그러면 우리가 각 요, 요 일, 제일 첫 번째 거를 에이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게 되면 지원 바도 구할 수 있고 지투 바도 구할 수 있고 전부 다 구할 수 있죠. G 여기 N 바까지 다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곱하기로 나타내면은 이거 역시 주어진 파의 에, G, G, I, I는 일부터 N까지의 이 군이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이럴 때 이것들은 뭡니까? 이것들은 바로 이 군의 부분군이죠. 부분군의 곱으로서, 부분군의 곱으로서 직접곱을 나타낸다. 이럴 때 이것을 부분군의 곱이니까 내부의 내적이라고 합니다. 내부 직접곱, 내부 직접곱이라고, 우리가 앞에서 정의했던 것은 부분군 아닌 다른 두 개의 군에 또는 세 개의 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직접곱을 외부라는 단어를 쓴다. 그 차이점밖에 없다. 별 중요한 거 아닙니다. 네, 혹시 나오면은 이건 그런 뜻이다 라고 아시고, 자, 여기에서 이 지아이, 지아이를, 지아이를 이렇게 여기 지원, 지투, 지쓰리입니다. 그러면 지원 바는 뭐냐면은 여기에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원소는 전부 다 항등원 되고 첫 번째 원소가 지투니까 제로하고 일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로하고 일 이렇게 되어지는 두 개 원소를 가지는 이것의 부분군. 다음에 이것은 뭐냐면 두 번째 좌표 이것에 대한 이야기만 있고 나머지는 항등원이 되어지는 영, 영, 나머지는 첫 번째, 세 번째 좌표는 영이 되어지는 그것을 모아놓은 것을 지투 역시 부분군. 이것은 세 번째, 이것은 제외하고 첫 번째, 두 번째를 전부 다 영으로 했을 때에 나오는 원소들의 집합, 그것이 바로 부분군 되어져서 지쓰리 바라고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주어진 이 군은, 이 군은, 이 군은 바로 이 부분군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럴 때 이것을 두고서 내부 직접 곱이다. 부분군의 곱으로 이렇게 내부 직접 곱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이야기. 뭐 여기서 이런 것이 있다라는 정도를 알고, 중요한 이야기는 이러한 유한, 유한 원소의 개수가 요만큼 있는 가, 가환군은 몇 종류가 있을까를, 또 그것은 어떤 것인가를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기억을 하세요. 자, 이의 삼승 할 때 요 지수를 잘 눈여겨보세요. 삼, 오, 이. 자, 이 삼의, 삼의 여기 보세요. 삼의 파티션으로 삼은 이 더하기 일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 세 가지 형태로 나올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 형태가. 이럴 때에 뒤에 오는 숫자는 앞에 숫자를 넘지 못합니다. 오의 경우에는 자, 오 됐습니다. 오 플러스 영. 다음에 그 다음 숫자는 사잖아요. 사에 대해서 요 한 가지 있죠. 삼에 대해서는 이 올 수도 있고 삼에 대해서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또 파티션 나눠질 수 있죠. 자, 삼은 끝났습니다. 그럼 이로 시작합니다. 이로 시작하면 이 더하기 삼 하면 안 됩니다. 이 더하기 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뒤에 오는 숫자는 앞에 있는 숫자를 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하면은 제일 올 수 있는 것이 그 다음 이고 그럼 일이 되어지고 또 이는 쪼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음에 일 해가지고 이 경우의 수가 전부 다 일곱 가지가 나온다. 다음에 이의 경우는 이하고 일 플러스 두 가지 나오고 이 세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일곱 가지, 두 가지 했는 이 사십두 가지라고 나오는 이것이 바로 유한가환군의, 유한가환군의 종류수다, 종류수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류수를 따져보면 여러 사십두 가지를 적을 수가 있어요. 자, 요 경우 요거, 요거, 요거가 제일 처음에 적은 겁니다. 어떻게 적었습니까? 삼, 오, 이. 여기는 삼, 오, 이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은 삼, 사, 일, 이. 삼하고 요거하고 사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하니까 이의 삼승이고 미수는 이거에 따릅니다. 요거에 따릅니다. 사 플러스 일 때는 삼의 사승, 삼의 일승 이렇게 나눠지고 요 이니까 그래서 여기 사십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전부 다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적는 거, 이 적는 것, 어? 사십두 가지 다 적어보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숙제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숙제. 만약 G의 원소의 개수가 삼의 오승에 오의 이승에 소수가 또 그 다음 소수는 사, 오, 칠 말고 십일의 삼승이라고 해봅시다. 자, 요렇게 되어졌을 때에 우리는 종류수 가환군입니다. 가환군의, 가환군의 종류수를 한번 체크해봐라. 종류수하고 그리고 사십두 가지, 아, 여기서 답은 사십두 가지 나오겠지요. 역시 이 사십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다, 경우를, 군을 다 적어 보시오 라고 숙제로 내겠습니다.
자, 동형을 무시하면은 삼백육십인 경우 예를 한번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어집니다. 잘 보세요. 삼을 파티션 합니다. 그럼 이러한 세 가지 경우, 다음 이를 파티션하면 이렇게 두 가지, 일을 하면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전부 여섯 종류의 가항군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여섯 종류를 다 적어보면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제일 먼저 적은 거 삼, 이, 일의 케이스는 제일 밑에 있는 겁니다. 제일 밑에 뭐냐면 G의 삼은 이의 삼승이잖아요. 그래서 이의 삼승 직접 곱, 요 이니까 G의 삼이죠. 두 번째는 삼의 이승 직접 곱 G의 오의 일승 해가 바로 요 이야기가 할 수가 있고, 다음에 요것의 경우에는 어느 거냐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걸 했네요. 요거하고 요거. 자, 색깔이 이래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불평을 하겠네. 색깔을 바꿉시다. 파란색을 해볼까. 자, 무슨 말이냐. 삼하고 요거하고 요거의 경우가 바로 요, 요겁니다. G의 이의 삼승 직접곱, 다음에 삼의 일승 직접곱, G의 삼의 일승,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일, 그리고 G의 오죠. 오의 일승 했는 것이 요거다. 되겠습니까? 이 경우의 수를 그 다음에는 뭐 요 삼의 경우는 다 했죠. 요거 요거 다 했어요. 다음에 요것의 경우와 요것의 경우와 요것의 경우를 적어놓은 겁니다. 여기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해보도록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럴 때에 우리가 아까 한 것처럼 군이 비자명한, 비자명한 진부분들의 직접곱으로 직접곱과 동형이면 분해 가능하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건 분해 가능합니다. 우리가 클라인 포군 이런 것들은 지 투, 지 투로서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은 분해 가능하다. 이렇게. 그런데 분해 불가능하다는 것은 순환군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순환군도 말이 앞에서 배웠던 지 식스 같은 인순환군은 또 지 투, 지 투로, 지 쓰리로서 분해 가능하죠. 이렇게 분해 가능하지만은 그러나 지 쓰리 소수라든가 지 삼의 제곱 이런 것들은 우리가 분해 불가능하다. G, 자, G의 또 오의 삼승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분해 불가능하다. 그 이야기를 여기에서 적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한가환의 이수로 M이 나누면은 반드시 이수 M인 부분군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순환, 유한가환군이랑 이게 쪼개진다 그랬잖아요. G의 뭐, 아, 알원에 G의 알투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직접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M이라는 것은 뭐를 나눈다? 알원, 알투, 전체 원소의 개수는 이게 다 곱한 이 정원수의 개수잖아요. 이것을 나누는 M이라는 것은 반드시 이것에 대하여 우리는, 아, 부분군, 부분군이, 부분군 H가 존재합니다. 뭐가 되어지는 H의 원소의 개수가 M가 되는 가환군일 때는 항상 있다는 것을 우리 이미 써먹었습니다. 그죠? 앞에서 써먹었는데 이미 그 이야기를 일반적으로는 우리 그렇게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의 예로는 에이포가 있어요. 에이포는 열두 개의 원소를 가지지만 여섯 개 원소의 부분군 존재 안 함, 안 한다. 에이포의 원소의 개수는 이것의 원소 개수는 열두 개예요. 그렇죠? 이분의 사 팩토리얼이니까 열두 개, 육은 분명히, 육은 분명히, 육은 분명히 십이의 약수임에도 불구하고 여섯 개 부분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에이포는 가환군 아니에요. 비가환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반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환군일 때만 가능한 이야기다. 기억하시고, 자, 제곱을 인수로 갖지 않는다면 우리 가환군은 순환적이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 말 뜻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 M이, M이란 것은 주어진 군의, 군의 원소의 개수입니다. 원소의 개수가, 아, 여기 원소의 개수가 M이면, M이면 여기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에 이것의 이러한 지수가 없어요. 지수가 전부 일이야. 전부 일로 쪼개진다면은 이 M을 원소로 가지는 군은 순환군이다. 이 말입니다. 자, 이, 삼, 오 이래 되면 이것은 이하고 삼하고가 서로서 그래서 지 식스로 할 수 있고 육하고 오하고 서로서 그래서 이렇게 되어진다. 순환군이다. 알겠습니까? 여기 있는 소수가 소수라고 하면 서로 다른 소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기억하세요. 그러나 자, 모든 가환군은 순환직이다. 꼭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또 M가, M가 뭐 삼, 오, 칠 이래 나와도 우리는 이만큼의 원소를 가지는 군은 순환군이다. 순환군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나온 이야기를 다 설명했는 이야기를 그대로 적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